안녕하세요, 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유니크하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은 그런 집인데요. 유니크하다, 유일무이한, 독특한, 어떻게 보면 스페셜과 다른 특별함을 지닌 그런 집인데요. 여기는 합법복층 신축 아파트로 거실이 두 개, 욕실이 세 개, 방이 네 개, 그리고 야외 테라스까지 갖춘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아주 유니크하면서도 구조를 정말 잘 갖춘 오픈형 복층 신축 아파트입니다. 여기 위치도 정말 좋아요. 앞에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진입도 정말 편하지만 염창역을 도보 오 분으로 갈 수 있고 초등학교 또한 도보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아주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전한 한강벨트는 아니지만 거실에서 볼 수 있는 한강뷰까지 너무 아름다운데 굳이 한강뷰를 보지 않더라도 우리 집안 내부가 너무 특별한 인테리어를 갖고 있어서 집 인테리어만 봐도 정말 설레임 가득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잔여 세대 딱 두 세대 남아 있어서 원래 분양가보다도 몇 억 내려서 괜찮은 금액으로 포룸, 복층, 테라스를 분양하고 있으니까 서울 쪽에서 큰 집 구하시는 분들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한번 가보시죠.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딱 들어오셨을 때 뭔가 되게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지 않나요? 다른 것들 요즘에 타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원목 구성으로 아늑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닥까지 원목으로 되어 있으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바닥 원목으로 되어 있으면 물기 때문에 빨리 삭기 때문에 여기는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오른쪽 편에 보시면 키 큰 장 세 칸으로 여유로운 신발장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 집이 포룸 다 사용할 정도로 가족분들이 많으시다 했을 때는 안쪽으로 또 신발장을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제가 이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딤석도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외부 먼지 차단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왼쪽 편에는 전신 거울이 되어 있어서 옷매무새 딱 가다듬고 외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 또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 그냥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멋스럽게 돼 있어서 이 집 느낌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 안쪽으로 층고도 정말 넓고 개방감이 너무 좋아서 제 속이 뻥 뚫릴 정도의 view를 가지고 있는 거실 공간이 있거든요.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들어왔을 때 와, 전실에서부터 보이는 이 거실의 모습, 개방감이 엄청나다 이런 느낌을 주고 있죠. 기본적인 층고가 오 미터 이십이 넘어갈 정도로 높은 합법 복층이지만 오픈형 복층으로 해놔서 거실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 통창의 개방감이 너무 좋은데요. 이 통창 뒤쪽으로 해서 제 눈으로는 바로 앞에 한강이 우리 집에서 보일 정도로 괜찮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편으로 보시면은 계단을 올라갈 수 있는 이 공간 쪽으로 티비 아트 월을 만들어놨는데, 사실 아트 월 사이즈가 정말 큰 사이즈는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칠십 인치 정도의 티비는 설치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사 인용 소파를 배치하고도 남을 정도의 길이를 가진 소파 아트 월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오 미터가 넘어가는 이 높은 천장고 끝까지 광폭 타일로 다 마감을 해놔서 이 고급스러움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서 있는 기준점으로 했을 때 복층 공간 쪽으로 보이는 이 개방감과 그리고 유리난간, 천장 쪽에 있는 조형물 같은 조명까지 너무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위층 거실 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빠져 있지만 주방 앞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여기 각방 네 개 그리고 거실 두 개까지 해서 총 여섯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돌아서 메인 욕실부터 한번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들어왔을 때 조금 어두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타일 느낌이 어두운 톤으로 도시 느낌, 세련된 느낌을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변기 자리부터 세면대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자리까지 넉넉한 길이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는 좀 특별하게 유리 파티션이라든지 샤워 부스가 아닌 조적벽으로 해놔서 이 샤워 공간의 느낌이 정말 럭셔리하면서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 세면대 또한 옆에 물품을 따로 보관할 수 있게끔 젠다이 선반 필요 없이 선반이 따로 있다는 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수납장도 여유롭게 두 개가 있다는 게 너무 센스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주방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기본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를 보여주고 있고, 대면형 수전으로 해놔서 설거지 같은 집안일 하실 때 가족분들과 대화 나누면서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멋진 조명이 있는 밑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식탁 자리까지도 센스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구 인덕션의 일 구 하이라이트로 하이브리드 인덕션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주방 상판부터 이 벽까지 이 타일 화이트 느낌이 아주 괜찮은데, 어, 좀 다만 염려스러운 거는 양념이 딱 묻었을 때 청소가 그래도 잘 되겠죠? 일반적인 벽보다는 타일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하부장과 상부장은 상하색 톤으로 화이트 톤보다는 좀 다운시켜서 이 집 느낌이랑 조화롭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 등 뒤로 보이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모두 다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 지금 와, 제 오른쪽 편에 보이는 주방 벽까지도 모두 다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놔서 이 고급스러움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움이 타일로 너무 과하게 되어 있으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모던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이 주방까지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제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와, 들어오는 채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사실 거실 기준으로 했을 때는 북향이거든요. 왜냐, 이쪽이 강서구 염창역이니까 당연히 강남도 그렇지만 모두 다 한강을 바라보고 있는 view는 북향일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작은 방들 쪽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남향에서 들어오는 이 채광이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적당해서 뭐 자녀분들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 집을 포룸 다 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녀가 두 분 있으시거나 했을 때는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크게 따로 빠져 있어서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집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바로 안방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이유는 안방 왼쪽 벽면을 보시면 모두 다 붙박이장을 이미 세팅을 해놔서 만약에 옷이 정말 연예인처럼 많지 않다 했을 때는 충분히 사계절 옷 보관하실 수 있게끔 옵션으로 붙박이장이 되어 있다는 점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을 위한 파우더룸 공간도 따로 빼놨고, 침대 헤드를 이쪽으로 두시거나 이쪽으로 두신다고 했을 때 만약에 저쪽 벽면으로 두신다고 하시면은 벽면 쪽에 이 모두 다 템파보드로 마감을 해놔서 헤드를 이쪽으로 두셔도 전혀 이질감이 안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안방에서 보이는 안방 view가 정말 괜찮거든요. 안방에 딱 들어왔을 때 느낌, 개방감이 와, 거실뿐만 아니라 안방도 정말 좋다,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안방 창문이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부럽지 않을 정도로 통창으로 크게 되어 있어서 이 안방에서 보이는 view 또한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또한 변기부터 세면대 그리고 샤워 자리까지 넉넉하게 크게 구성을 해놔서 안방 욕실 사이즈 치고는 정말 괜찮은 점수다. 제가 판단하지만 팔십오 점 이상은 줄 수 있는 안방 욕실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동선 보여드릴 건데, 계단 공간 또한 이 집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복층들에 있는 좁은 사다리 같은 그런 계단이 아니라 보시면 한번 올라가고 중간점이 있고 중간 지점에서 한번 또 돌아서 올라가는 목조 느낌으로 보이지만 철근으로 되어 있는 아주 튼튼한 계단이 있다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합법 복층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유리 난간으로 해놔서 좀 더 유니크하면서도 개방감이 있는 계단 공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신발장 공간이 조금 더 부족하다, 좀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공간을 붙박이장으로 짜가지고 신발 수납할 수 있게끔, 아니면 다른 수납장을 짜시는 것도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위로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 이 중간 지점에서 보이는 공간도 너무 멋스러운데요. 이쪽에서 유리난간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와, 조명, 그리고 이 층 공간의 난간까지도 정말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복층 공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튼튼한 계단 공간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은 복층 공간, 복층 공간 층고도 정말 괜찮죠? 여기는 합법 복층이라 당연히 이렇게 이 미터 이십이 넘어갈 수 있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층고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복도 바로 첫 번째에는 세 번째 방이 있거든요. 세 번째 방 역시도 성인, 자녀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큰 창이 나 있어서 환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 역시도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니까 위에 보시면 중간 세 번째 방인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있는 이 층 거실 공간, 가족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층의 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가족실 공간인데, 여기 또한 거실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티비 단자라든지 아트월 양옆으로 잘 되어 있고 길이감이 충분히 되어 있어서 삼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일 층과는 다르게 바로 위에 이 층고를 통해서 천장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바로 실링팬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왼쪽 편에 있는 아트 월은 전체적으로 하얀 색깔 실크 벽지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제 오른편에 있는 아트 월은 원목 느낌의 timber board 포인트로 아주 럭셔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 층과 다르게 이 층에 있는 바닥면은 거실, 복도 그리고 주방 쪽은 모두 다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정말 괜찮은 것 같고, 이따가 보여드릴 큰 테라스 말고 이 뒤쪽으로도 야외 발코니처럼 길이가 그래도 생각보다 한 칠 미터 정도의 길이가 나오는 야외 발코니가 따로 있기 때문에 뭐 이쪽 남향을 통해서 화초라든지 화분 같은 걸 키우셔도 되고 내 쓰임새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의 마지막 네 번째 방인데, 와, 네 번째 방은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게 빠져 있는 것 같고, 거기에 더 매력적인 점은 뒤쪽으로 보이세요? 창이 벽면 끝에서 끝까지 이어질 정도로 통창 느낌의 전창을 보여주고 있는데, 와, 채광이 엄청나게 눈부신 이 남향 채광이 너무 매력적인 아주 큰 사이즈의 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곳은 이 층 복층 공간의 욕실인데요. 복층 공간의 욕실이라고 해서 허투루 만든 게 아니라 구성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자리까지도 와, 유리 파티션이 정말 넓게 되어 있어서 와, 샤워를 하셔도 물튀김 염려 절대 없을 것 같고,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자리가 정말 넉넉해서 샤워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연예인 거울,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복층 욕실이어도 아주 괜찮은 인테리어, 괜찮은 구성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욕실 바로 옆에는 이 층 공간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 또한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일 구 인덕션으로 괜찮은 구성으로 돼 있어서 미니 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은 위에서 자녀분들 아니면 내가 위쪽을 작업 공간으로 한다고 했을 때 굳이 내려가서 식사를 하지 않으셔도 간단한 끼니 정도는 때우실 수 있을 정도의 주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뒤쪽으로는 삼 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로 아주 괜찮은 한강 view를 바라보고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아쉽게도 오늘은 눈이 와 있어서 제가 나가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디테일 컷 찍어놓은 걸 보시면은 대로변 그리고 city view, 한강view까지 아주 괜찮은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임 팀장이 보여드린 집, 유니크함만 갖고 있으면은 실생활에서 아주 불편할 수도 있겠죠. 유니크함과 실속적인 구조 그리고 괜찮은 금액에 아주 넓은 포룸 복층 테라스를 갖춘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넓은 집이 필요하셨던 분들 위쪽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면서 밑에 텍스트로 여기에 대한 정보, 금액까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임 팀장이었습니다.